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백구십구 면입니다. 구약성경 백구십구 면 민수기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집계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시내산 밑에서 일 년 지났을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열두 지파 가운데 요셉 지파를 두 지파로 아들, 어, 네, 어, 아들의 엘, 어, 그 므낫세와 어, 에브라임 두 지파를 가르고 열세 지파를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로 빼놓고 나머지 열두 지파를 가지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시는 하나님이 민수기에 들어 있습니다. 어, 사십 년 넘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을 받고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 하는 겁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믿음 생활은 훈련하고 연단받는 그런 시간인데, 예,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실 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을 받아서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여기 지금, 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예, 하나님께서 그 열두 지파 가운데, 예, 레위 지파를, 어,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예, 뽑아서 이 레위 지파에게 주시는 임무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모세나 아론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원래 다 레위 지파였습니다. 아, 어, 레위 지파였는데, 에, 모세와 아론은요, 백성의 지도자로, 그리고 아론, 모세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는, 어, 특별한 그런 하나님의, 에, 에, 임무를 맡겼는데 그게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이 제사장의 직분은요, 모세와 아론은 레위 지파이기는 한데, 에, 그 레위 지파 중에서도 또 뽑아내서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맡겼는데, 그 아론의 자손들은요, 그 제사장의 직분은 대대로요 이어내려갑니다. 상속을 받는 겁니다. 아, 근데 안타깝게 아론의 두 아들, 어, 여러분, 어, 어, 두 아들은 어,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다른 불을 들이다가 아, 죽었고, 어, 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이 아버지 아론의 대를 이어서 제사장 직분을 이어갑니다. 물론 그 아들들도 어, 손자들도 다 나중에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가게 되죠. 그러나 그 제사장들을 돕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그 아로, 모세와 아론의 가문 아니고 레위 지파 중에서 다른 사람들은 예, 이 제사장을 도와서 어, 회막에 봉사하는 일을 하게 하는데, 예, 그것이 예, 오늘 레위가 난 어, 여러분 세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세 명의 아들 중에 예, 그 세 명의 아들들에게 예, 각각 맡겨주신 예, 사명이 있는데 그것이 예, 우리가 삼 장에는 아론과 어, 아론의 아들들이 맡아야 될 직무, 그리고 어, 그, 그 레위 지파 안에서도 어, 레위 지파의 수도 철저하게 예, 여러분 세는데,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 다른 열두 지파의 예, 남자를 숫자를 셀 때는요, 스무 살부터 셉니다. 스무 살부터. 그래서 스무 살부터 어, 여러분 백성의 예, 수 아니면요, 남자가 스무 살부터 전쟁에 나갔을 때에 예, 그, 어, 그, 그 전쟁에 나가는 숫자에, 예, 그래 여러분 군대의 숫자에 포함되는데, 레위인들은요, 어, 너무 귀해서 레위인들은 태어나면요, 어, 일 개월째부터요 사람의 수에 서, 수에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신기합니다. 그것도. 그 왜냐하면은 이 레위인은요, 어, 르우벤, 그렇게 여러분 야곱의 큰 아들의 맏 아들의 해야 하는, 어, 그런 사명을요 레위가 어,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오늘도 어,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의 이런 사람의 자손은요 하나님이 귀하게 봅니다. 그것도 예, 하나님께서 어, 맡긴 직분에 따라서요 사람을 귀하게 예, 대우하는 거죠, 사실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여기 삼 장과 사 장에는 어, 여러분 레위의 예, 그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과 그 다음에 레위의 세 명의 아들들이 맡아 있는 직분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민수기에서 광야에서 훈련시키면서 먼저 어, 제일 먼저 다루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거기 앞으로 가서 삼 장 십칠 절을 보십시오. 어, 열두 명의 야곱의 아들 중에서 세 번째 아들 레위가 낳은 아들이 있는데요. 삼 장 십칠 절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어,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다. 아, 이런 성경에 이런 여러분 우리 레위기라는 음, 또 아니면 여러분 어, 민수기라는 이런 책들은요, 어, 다른 교회에서는 거의 다루지를 않습니다. 아, 별로 은혜가 안 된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건요, 집에서 일하는 거하고 틀려요. 그래서 교회에서 청소하고 봉사하고 이런 모든 일들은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일이며 이것을 감당한 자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려고. 그래서 어, 레위의 세, 레위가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 했는데 그 세 명의 아들이 할 일을요, 어, 지금 여러분 사장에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에 제일 먼저 우리가 어, 거기 가면요, 사 장 이 절 보세요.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인데 그 여러분 그 고핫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이 레위의 아들 중에서 고핫이라는 아들이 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기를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불러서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수를 세라 했는데요. 에, 레위는 원래 에, 태어난 지 일 개월째부터 그죠? 어, 남자는 레위인은 귀하다 해가지고요. 태어난 한 달째부터 이것은요, 에, 교육을 시켜요. 귀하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어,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이나 아, 여러분 우리가 자녀의 교육이나 이런 것은요, 어릴 때부터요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야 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요. 지금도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야 사람이 되지, 그냥 놔두면요 아무 때도 못 씁니다. 어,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요, 에, 한 세 살 때부터 두 살 때부터 엄마가 데리고요 예배당에 새벽 기도에 나오면요 그 아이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귀하게 씁니다. 그러니까 애가 자니까요 엄마가 애 자는 것 때문에 깰까 봐 새벽기도 못 나온다. 그래가지고는요 그런 사랑으로는요 자녀, 자녀를요 바르게 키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 전부 다 지금도요 훌륭한 목회자 그런 사람들은요 엄마가 어, 애를요 업고 나와서 새벽기도한 그런 애들이요 엄마 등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요 예, 어릴 때부터요 깨어나서 그런 애들은 영혼이 바로 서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여러분 훈련 받은 사람이 일하는 거지 훈련 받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고요. 이게 광야에 나와서 훈련 받지 못한 사람 나중에 진 끝에서요 다 불사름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겁니다. 억지로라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훈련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절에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의 자손을 그들의 종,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집계하는데, 자, 여기 사장에서 집계하는 것은요 고핫 자손, 그게 레위 자손의 세 명의 아들이 이 아들의 그 어, 여러분 자손들이 이 앞으로 할 일을 어, 지금 임무를 주는 겁니다. 그 임무가 뭐냐 하니까 어, 여러분 일을 하려고 하면요, 삼십 세부터 어, 여러분 오십 세까지, 거기 여러분 삼 장 보세요. 곧 나이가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까지 돼야 뭘 한다? 아, 여러분 회막 옮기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요, 그 밑에서 어, 제사장을 도우는 사람, 지금 같은 우리 교회의 집사님은 음, 아니면요 권사나 아니면 여러분 장로나 이런 사람들은요 적어도 나이가 삼십. 그리고요 어, 이 일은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요 오십 세까지만 하고 오십 이상 되면요 그 일을 젊은 사람에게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에서 오십 할 때 너무 젊어도 일을 못해. 예, 왜냐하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숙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부터 오십 세까지 일을 하기 위하여. 그래서 원래 숫자는 귀하니까 태어난 지 한 달 이상 된 남자부터요 수에는 전체 수에는 들어가는데, 어, 근데 일반 다른 지파는요 스무 살이 돼야 남자가요 그 숫자에 들어가요. 근데 레위인은요 예, 태어난 지 한 달 되면 사람의 수에 계수되는 겁니다. 여러분 민수기라는 건요 사람의 수를 세는 거예요. 수를 센다는 건요 훈련을 한다는 겁니다. 레위인은요 태어난 지 한 달째부터 엄마가요 예배당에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중점적으로 해야 될 사람. 그래서 어릴수록요 교육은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요 교육은 안 됩니다. 아예. 왜냐하면 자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어, 어떤 사람들을 만나면 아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하나님을 믿기가 더 힘들고 훈련 받기가 더 힘든다, 그걸 느낍니다. 어렸을 때는요 아무것도 모르고 힘든 것도 모르고요 부모가 하면요 그냥 따라합니다. 그냥 부모가 일하면 일 따라해요. 그게 힘든 줄도 모르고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우리 몸에요 에, 여러분 빼여서 그냥 자동으로 배워야 쉽지 이걸 억지로 가르치면요 그게 여러분 물을 안 먹습니다. 어, 여러분 목이 마르지 않는 소를요 끌고요 강가에 가면 물을 안 먹어요. <laughs> 돌을 주워 먹습니다. 나중에는 안 먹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훈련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걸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일을 할 사람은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한 달부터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도요 훈련은요 이게 여러분 막 좋은 시설, 샤워 시설 다 돼 있고, 예, 여러분 막 어, 좋은 밥, 그죠? 이런 거 먹이 갖고는요 절대로 훈련이 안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할 때 어디로 끌고 갔죠?
광야, 광야. 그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너무 잘해주고요 이런다고요. 여러분 그게 훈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육십 년대처럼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그죠? 응? 놀 데도 없고요. 티비도 없고 라디오도 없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야 어, 여러분 그러면요 훈련이 되는 거죠. 어찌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좋은 환경에서는 절대로 훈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훈련이 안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요 광야로 불러내서요 백성들을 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 뭐 한 주 두 주 아니고 한 달 두 달 아니고요. 몇 년이요? 사십 년. 그래서 여러분 애굽에서 나온 그 기성 세대들은요 애굽이 생각나가지고 훈련이 안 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 어릴 때 태어나니까요 거기가 광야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만요 사실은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합니다. 훈련이 됐습니다. 그 이전 사람들은요 과거가 생각나서 훈련이 안 돼요. 이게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에, 그래서 여러분 거기 에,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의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다. 그 지, 진영이 할 때요, 그 열두 지파의 진영이, 그래 여러분 영은 여러분 무리의 영, 군대 진영 같은 겁니다. 어, 그래서 영이 전진할 때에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 제사장들이 예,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여러분 제사장 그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할 일이 있고요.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다 드리고 나면은 예, 여러분 레위인 그죠? 어, 삼십 세부터 오십 세 사람들이 예, 여러분 제사장이 하고 난 뒤에 일을요 전부 다 준비도 하고 어, 뒷정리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닦고 썰고 어, 그리고 여러분 막, 어, 관리하는 모든 일, 말려서 여러분 녹나지 않게 하는 모든 일을요 누가 하느냐? 레위인이 하는데, 첫째는 고핫 자손들이 할 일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게 여러분 어, 육 절부터 시작해서요 그 십사 절까지 예, 자기들이 정해진 구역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 지성, 성소, 지성소 안에서 청소부터 시작해서요 관리까지 전부 다, 어, 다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어, 이게 군대도 가보면요, 어, 여러분 그 군대에 이런 여러분 사단이나 연대나 이런 대대나 가면요, 그 여러분 인사를 관리하는 인사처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는요, 그 부대 안에 있는 모든 인원에 에, 여러분 뭐 그 봉급부터 시작해갖고 어, 담배값까지요 다 계산하고요, 휴가도요 날짜 맞춰가지고 다 계산하고요, 그 입대하고 제대하는 날짜까지 딱 맞춰가지고 인사과에서요 그 모든 것을 인사처에서 다 관리합니다. 그래서 휴가 명령, 제대 명령, 어, 뭐 입대 들어오는 날짜, 나가는 날짜 이거요 인사과가 제일 머리가 아파요 원래. 좋기는 하지만. 그리고 어, 물류를 그게 뭐 옷부터 시작해갖고 총, 뭐 장비, 뭐 탄약 이런 것까지 관리하는 군수처가 있습니다. 거기서는요 그 모든 물자를 다 관리해요. 어? 거기는요 기름부터요 차량까지 다 관리합니다. 어, 그게 여러분 떨어지면 전쟁을 못해요, 그죠? 그리고 비축하는 것까지 다 관리를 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그 또 여러분 통신처가 있어요. 거기는요 모든 무전기부터요 일반 전화까지요. 예, 전쟁에 나갔을 때 여러분 통신이 안 되면요 먹통이죠. 그럼 전쟁 못해요. 다 맞아 죽어요. 그러니까 적군의 레이더까지도 다 여러분 마비를 시킬 수 있는 통신처가 있는데 거기도요 어마어마한 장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이요 다 여러분 의무처도 있어요. 의무처. 다치면요 수송하고 그 사람들 인사 관리하는 그런 여러분 의무대가 다 있어요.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의 조직이 예, 여러분 군대에 가면요 더 잘 돼 있습니다. 저는 명령만 하면 착착 돌아가요. 어, 그런 게 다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겨가는 일에 뭐라고요? 군대처럼요 조직이 딱딱 되어 있습니다. 자기 할 일을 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어, 교회도요 다 여러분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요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그 안에서 자기들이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 예, 여러분 십오 절 보세요. 진영을 떠날 때에 할 때요 그 여러분 회막을 옮길 때 그 말입니다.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그래 여러분 제사장들이 할 일을 딱 마치면 누가 들어가느냐? 레위 자손 중에 고핫 자손이 자기들이 맡은 걸요 다 여러분 풀어가지고, 응? 조립했던 걸 다 풀어가지고요 텐트를 걷어가지고 거기 보세요. 고핫 자손들이 와서요 하나씩 다 매 어깨에 맨다 말입니다. 지고 이고, 어? 그리고 맬 것이니라. 우리 같으면요 교회에 우리가 맡은 봉사 직분이 있어서 여러분 주일 전에 자기들이 어떤 시간을 내서요 와서 탁탁 한다는 겁니다. 이걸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어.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성물은 누가 만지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는 건 손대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내가 설교를 해봐야 되겠다. 우리 목사보다 더 잘할 수 있다. 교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그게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진 딱 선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보이지 않는 선이, 그죠? 에, 성물을 만지지 말라. 만지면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한 자, 고핫 자손이 밀 것이라. 고핫 자손이 해야 될 게 딱 정해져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건요, 그 사람이 그걸 해야만이 하나님 앞에 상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제사장이죠. 제사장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간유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의 모든 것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담당을 해야 되고 레위인들은 그걸 손대지 말라. 하나님이 정해준 겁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자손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할지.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와 아론 이런 제사장들은요, 고핫 자손이 어떤 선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딱 정해놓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걸 만약에 넘어오면요, 그 사람들이 죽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죽지 않도록 보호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에, 모세와 아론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의 레위인 중에서 죽지 않게 해야 된다. 보호해야 된다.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어, 이같이 하라. 선을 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 멜 것을 지휘해야 된다. 여러분 레위인들이 없다고 제사장이 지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보고 오늘도 여러분 뭐 어떤 사람들은 어, 자기 하는 일은 안 하고요, 어, 여러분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을 간섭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할매가 되면 더 그래, 할아버지가 되면 더 그렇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 뭐 우리가 찬양대를 하면요, 찬양대원이면 자기가요 지식이 더 있어도 찬양대장이 지휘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자꾸 헛소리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요 주신 질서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아, 그렇게 여러분 레위인들이 제사장이 하는 지성소에요, 그도 나 한번 볼까 하고요 뒤다봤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 여러분 사람 속에요 자꾸 그런 마음이 생겨요. 왜 저 제사장이 하는데 나는 왜 못해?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세상에서야 세상 일이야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준 일은 그럴 수 없다. 그들은 잠시라도 만약에 성소에 들어가서 성소를 봤다 하면요, 그들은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이요 레위인들은 성소에 들어가지 말라고 금지해놨다는 겁니다. 자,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아들 중에 게르손이라는 아들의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해라.
어, 그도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계수하고요. 어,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다 하면서요, 게르손 자손들이 해야 할 일을 거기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해야 된다. 나, 자기 멋대로 하면 안 되고. 그 이십칠 절 중간에 보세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해야 되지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기고, 제사장은 맡기고 그들은 메고요. 자기 할 일이 정해져 있다. 어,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라는 제사장의 감독을 받아야 한다. 그래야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다음 세 번째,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그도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그죠? 그리고 그들의 직무가 있는데 삼십일 절에 있죠. 그건 장막의 널판과 그 띠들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이런 것들을요 다 메고 이고 지고. 어, 이 사람은요 삼십삼 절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어야 된다. 그의 명령을 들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회막에서 그 직무대로 행해야 된다. 준 것만 행하라. 더 오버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요, 어, 봉사하는 이 사람들의 수를 셌는데, 에, 여러분 그게요, 어, 여기 본문에 나옵니다. 아, 여러분 <clears throat> 어, 거기 보면요, 그 삼십사 절 보세요. 어, 고핫 종족의 조상의 가문을, 가문에 따라 계수했는데 그 일하는 사람 삼십 세부터 오십 세부터 계산했는데 고핫 자손은요, 그 여러분 삼십육 절에 보면 이천칠백오십 명 많죠. 어. 에, 그 다음에요, 게르손 자손 삼십팔 절에 보면 어, 삼십팔 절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어, 사십 절에 예, 이천육백삼십 명. 그죠? 그리고 므라리 자손 사십이 절에요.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할 때에 예, 그들은요, 어, 삼천이백 명. 그래요. 토탈 하니까요. 그 사십팔 절에 보세요. 팔천오백팔십 명. 어, 여러분 약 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 명의 수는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다 보태면요, 한 천 명쯤 되는데 천 명이요. 아침 조회하면요, 운동장이 새카맣습니다. 왜? 교복을 입고 있으니까. 천 명에 열 배면요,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여러분 레위인 오십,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레위인이요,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 두 사람의 명령을 따라서 그 여러분 하나님의 회막, 회막을요 이고 지고 어, 들고 그리고 관리하는 일을 할 때 여러분 어, 이, 이 크기가요 상당히 우리가 성경에 자가 잘못된 것 같아. 에, 그 회막이 작지 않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를 잡아서 어떤 때는요 일천 마리를 한 번에 잡아서요 제사를 드리면 천 마리 소를 잡아가지고 여러분 제사 번제 드리려면요 이게 작은 일이 아니에요. 어떤 때는요 일만 마리 드리거든. 만 마리. 그렇게 여러분 한 사람이 어떤 때는 한 마리씩 잡아서요 그 여러분 하나님의 회막에서 번제를 드렸다. 이거요 대단한 일입니다. 그 주변 나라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걸 봤을 때요 깜짝 놀랄 정도로 규모가요 어마어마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만 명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모인 광장 같은 데 가면요 사람이 새까맣습니다. 만 명 하면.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주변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가나안 땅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진을 치고요 군대처럼 이렇게 해올라오니까요 먼 데서 보면요 예, 기절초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가나안 땅 원주민이 살고 있는 가, 그 가나안 땅에 제일 첫 성이 여리고성인데 그 여리고성 어, 요단강 건너 들어가면 여리고성인데 여리고성 사람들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광야에 나와가지고요 그 다음에 행군을 해가지고 진 군대처럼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그 가나안 땅 여리고 사람들이요 간담이 다 녹았다. 왜 그래요? 그냥 흩어져서 이렇게 뭐 엉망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다 질서정연해가 올라오니까요 놀래서 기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먼 데서 보면 다 어때요? 일반 평민이에요, 군인이에요? 군인처럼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군인은 아닌데 군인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다 간담이 녹은 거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 소식이 들려오기를요, 그 애굽에서 애굽 군대를 다 여러분 그 홍해에 다 빠져 죽이고, 그죠? 그리고 바다를요 갈라서 건너오고요. 하늘에서는요 만나를 내리고, 응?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를 받고요. 반석을 치면 물이 나와서요 다 먹고. 그리고 어, 여러분 농사 짓지 않고 사십삼 년 동안 광야에서요 그 뜨거운 광야에서 살아남아서 올라왔다 하니까요 그 동네 사람이 듣고는요 가나안 사람들이 다 여러분 음, 가, 간담이 녹아서 쪼그라들었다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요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이렇게 품위 있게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요 안 믿는 사람이 다 놀라서 기절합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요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오늘 제일 끝에 보면 사십구 절 보세요. 그들이 할 일과 누가요? 레위의 자손들 세, 세 종족이 할 일과 또 하나님의 성막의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니 그 수가 계수되었으니 약 만 명, 팔천오백팔십 명, 그죠?
어, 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약 만 명의 레위인들이요, 어, 여러분 성막을 풀었다가 조립했다가 이동했다가 다시 풀었다가 세웠다가 이 일을요 몇 년 동안요? 사십 년 동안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오늘도 어떤 사람은요 신앙생활을 주일마다 오니까 주일마다 귀찮대. 그러면요 죽어야 됩니다. 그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뭐 한다고요? 훈련하는 겁니다. 예배도 훈련입니다. 말씀도 훈련입니다. 반복입니다. 똑같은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왜? 그렇지 않으면요 엉뚱한 일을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이게 믿음이 없는 사람, 신앙이 없는 사람은요 반복하면요 싫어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뭐 한다고요? 훈련은 뭐라고요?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군대에 가면요 총검술을요 들어갈 때부터 제대할 때까지요 매일 총검술을 해요. 각개전투요 매일 해요. 포훈련요 매일 조포훈련을 해요. 매일 매일요. 에, 자기들이 여러분 이게 어디다가 여러분 전방에 가면요 자기들의 구역이 있어. 북한 쪽을 향해서요 북한에 있는 어떤 부대들을요 박살내는 그 위치를 좌표를 따놓고요 매일 포 쏘는 훈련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상이 딱 걸려서 전쟁이 나면요 그냥 습관적으로요 자기들 담당 구역에요 포탄이 날아가게 돼 있습니다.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걸요 매일 훈련을 해요. 매일. 매일 여러분 포를 가지고 <laughs> 나와가지고요 사거리 정해가지고 그쪽을 향해서요. 그리고 나중에요 안 되면요 그 우리나라 방향으로요 그 사거리만큼요 쏴가지고 그 자리에 떨어지는지 계속 훈련해요. 계속 합니다. 반복. 훈련하지 않으면요 전쟁이 나면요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여러분 신앙생활도요 훈련입니다. 아, 훈련이 안 되면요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는 반드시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훈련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민수기는요 백성들의 수를 세면서 계속 훈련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훈련을 잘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요 예, 군인이 됩니다. 제대로 되는 군인, 하나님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참된 믿음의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병기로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다듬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여기 있고, 또 우리가 훈련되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